안녕하세요. SCVzzang입니다. 자, Core코인 생태계 소식입니다. 어, 어제 YoungParrot에서 엔에프티 런치패드 구매 이벤트가 진행이 될 거라고 어, 안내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요. 어, 우리나라 시간으로 어젯밤 열두 시부터 이벤트가 진행된 것 같은데 어, 너무 많은 사람들이 어, 동시에 접속을 해서 그런지, 자, 그 YoungParrot 어, 사이트가 서버가 터졌습니다. 그죠? 서버가 터져서 예, 어떻게 접속을 할 수가 없었어요. 그 있다가 어, 조금 해보다가 저는 말았거든요. 그래서 구매에 참여하지는 못했습니다. 자, 오티코어로 어, 엔에프티를 어, 좀 이렇게 구매를 했으면 좋았는데 서버가 터지는 바람에 못해서, 그 많은 대부분의 많은 분들이 아마 써서 서버가 터졌기 때문에 어, 참여를 못하신 분들이 더 많을 것 같아요. 그, 어, 그 정도, 그 정도로, 어, 그러니까 뭐라 그래야 되지? 성황리에 끝났다고 해야 되나요? 그 엄청나게 많은 관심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. 그죠? 그래서 혹시라도 구매하신 분 있으면 어, 축하드리고요. 자, 어, 트위터에 다음과 같은 글이 올라왔습니다. 지금 이 차 콘테스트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어, 하네요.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자, YoungParrot 멤버, 어, 앞으로는 와이피엠입니다. 와이피엠 쓰리케이 엔에프티 런치패드가 한 시간 만에 꽉 찼습니다. 너무 기대됩니다. 제가 듣기로는 이게 한 이삼십 분 만에 이미 다 끝났다고 들었거든요. 음, 하여튼 인기가 대단한 것 같습니다. 그만큼 코어 코인에 대한 기대치가 어, 반영된 거라고 어, 해석해도 무리가 없겠죠. 어, 자, 대역폭 문제에 대한 인내심과 엔에프티 구매 콘테스트에 참여해주신 코어다오 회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감사드립니다. 자, 이 차 매스 콘테스트를 진행합니다. 발표를 기다려주세요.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어, 이게 지금 일정은 안 나왔고, 자, 이 차 콘테스트가 있다고 합니다. 이번에 우리 참여 못했던 사람들 저 포함해서, 자, 이 차 콘테스트에 어, 한번 다시 한번 도전을 해볼까 합니다. 다만 좀 바람이 있다면 이번에 서, 서버가 터진 거를 감안해서 영패로 돼서 어, 이렇게 좀 증설을 했으면 하는 바람도 좀 있습니다. 다음에는 서버 터지는 거 없이, 자, 구매, 구매할 수 있는 인원에 차, 어, 포함되지 못하는, 못하더라도 일단 접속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어, 그런 바람이 좀 있네요. 자, 이 차 어, 구매 콘테스트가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, 어, 일정이 나올 때까지 한번 기다려 보기로 어, 합시다. 자, 해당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